오늘은 사사기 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 중에 다다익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이런 말입니다. 모든 일에 다다익선이라는 말이 뭐 맞는 건 아니겠지만 대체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될 때 이왕이면 많으면 좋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전쟁을 치러야 한다, 더군다나 지금처럼 무기가 최첨단이 된 시대가 아니라 고대 사회의 전쟁이라고 하면 이 병사 숫자는 정말 많으면 많을수록 전쟁이 유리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미디안 군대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드온과 이제 미디안 군사와 전쟁을 치르는데 미디안 군대가 팔 장에 보니까 무려 십삼만 오천 명이 모였습니다. 오늘 기드온이 미디안 진영에 내려가 보니까 그의 표현으로는 이 모래에 해, 아, 해변에 모래가 많음처럼 그렇게 많게 느껴질 정도로 너무나 많은 미디안 군대가 정말 한, 한 가득 어, 이스라엘 백성과 싸워야 될 군대가 그렇게 많이 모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만 오천 명의 미디안 군대와 이제 전쟁을 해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군대는 삼만 이천 명이 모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치적으로 계산해 보면 이 한 사람이 네 명을 싸워도 이겨도 그 수가 부족할 정도로 사분의 일도 채 되지 않는 군대가 지금 이스라엘 군대의 숫자입니다. 이 정도 수적 열세면 기드온이 다시 사람들을 보내서 각 지파마다 사람들을 더 모아라. 지금 우리 수가 너무나 부족하다. 이래야 좀 마땅한 그런 지금 상황으로 대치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를 따르는 군사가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칠 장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아니 숫자로 봐서 사분의 일도 안 되는데 한 사람이 네 명을 싸워서 이기고도 그 숫자가 부족한데 아니 어떻게 많다라고 말씀하십니까? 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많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너희가 이 전쟁에 승리하게 되면 스스로 자랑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 하반절에 보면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야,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해냈어. 분명히 이렇게 흘러갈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는 너무 많으니 병사를 좀 줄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 절에 보면 누구를 빼냐면 두려운 사람들. 전쟁을 해야 돼서 모이긴 했는데 막 분위기에 휩쓸려 오기는 했는데 또 안 갈 수 없어서 오긴 했는데 두려운 사람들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외칩니다. 너희 중에 두려운 자는 집으로 돌아가라.
아, 또 가란다고 엄청 가요. <laughs> 얼마나 많이 갔냐? 무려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갔어요. 남은 사람이 이제 만 명밖에 안 남았어요. 십삼만 오천 명을 싸워야 되는데 만 명이다. 아까는 사분의 일도 채 안 되었는데 이제는 십삼분의 일도 채 되지 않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지금 이 전쟁을 치러야 되는 것은 더 두려움 아니겠어요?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상황에서도 사 절에 보면 아직도 많다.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다시 추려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추려내느냐? 물가로 내려가서 거기서 물을 먹게 테스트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테스트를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목이 말랐던 것 같습니다. 그냥 그 개울에 입을 대고 마시는 사람이 있었고 어떤 사람은 손으로 떠서 그 손에 있는 물을 마시기도 했습니다. 예전에는 선배 목사님들이 이 두 부류를 어떤 사람이 더 나은가 이것으로 분류를 해서 의미를 부여하기도 했었는데요. 예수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시면서 사람을 줄이는 그 목적에는 사람이 너무나 많았다. 삼백 명의 엄청난 정말 대단히 준비된 사람들로 구성했다 이 말이 아니라 추려낸 것입니다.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추려냈는데 어, 삼백 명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집으로 돌려보내게 돼요. 이 삼백 명은 손으로 물을 떠서 먹는 사람이었다라고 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삼백 명이 남았고 이들이 각각 다 돌아간 사람들을 제외한 남아있는 사람으로 전쟁을 치러야 할 사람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됐다. 이제 됐다. 이제 전쟁을 치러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은 무엇이겠습니까? 전쟁에 승리할 텐데 우리가 해냈어. 이 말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어. 라는 전쟁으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 일은 하나님의 일이니까요. 우리의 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면 야, 우리가 이만큼 마음을 모았고 우리가 이만큼 일을 해냈어. 이렇게 되면 훨씬 좋겠죠. 근데 시간이 흘러서 어떤 일을 해냈는데요. 그걸 자꾸 우리의 공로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일을 해냈어. 우리가 이만큼 했어. 야, 그건 내가 있어서 된 거야. 우리가 한 거잖아. 이런 싸움과 이런 전쟁이 되면 시간이 흐르면 그 전쟁의 결과는 누구의 공이고 누구의 자랑이고 누구의 승리가 될까요? 이 개인의 승리, 그 백성들의 승리, 우리가 해내고 내가 해낸 것으로 다 이루어져 갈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는 이 전쟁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인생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많으면 좋죠. 더 많이 모이면 좋죠. 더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죠. 근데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이 일을 해놨어. 우리는 일당백이야. 이러한 마음들로 나간다면 거기에 그 영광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취하고 말 것입니다. 저 목사님이 있어서, 저 장로님이 있어서, 저 권사님이 있어서 우리가 해낸 거야 라는 말이 붙는 것 자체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공동체에 어울리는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하나님께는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자꾸 제쳐나가는 거예요. 자꾸 사람을 배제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할 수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그 사람들로 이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것이죠. 다다익선이라고 하는 것, 교회에서도 어쩌면 또 여러분의 신앙의 삶의 영역에서도 어쩌면 그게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줄 수 있는 말, 또 그런 단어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하실 일에 동참되는 이 삼백 명의 사람처럼 결국 돌아보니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싸움과 영적 전쟁을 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에 영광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시고 혹여나 해가 될 만한 것, 가려질 만한 것들을 우리가, 우리가 요즘 배, 빌립보서 말씀을 보고 있잖아요. 배설물로 여기고, 이들이 만약에 이겼다면 십삼만 오천 명과 삼만 이천 명이 싸워서 이겼다면, 야, 우린 진짜 일당백 아니야? 라고 스스로를 높이는 그 영광에 취해 있었을 거예요. 지금은 누가 봐도 이 싸움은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 일들로 만들어 가셨다는 것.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삼백 명으로 하겠다라고 말하지만 기드온이라고 하는 인물 자체가 그 마음이 막 용사와 같고 담대한 사람이 아니었잖아요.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후반부는 그 기드온에게 용기를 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기드온에게 명령을 합니다. 너는 미디안 진영으로 내려가 봐라. 내가 이들을 너의 손에 넘겨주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너는 용기를 얻게 될 것이다. 그런 마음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근데 이 기드온이 혼자 가는 것도 두려울 그런 심정인 걸 너무나 잘 알아요. 그래서 혼자 가기 두려우면 너의 부하 부라를 데리고 함께 내려가라. 그렇게 해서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갔더니 이 십이 절에 보니까 진짜 너무너무 많아요. 와, 삼백 명으로 추려놨는데 너무 많으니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런데 그 어, 미디안 진영에 가보니 기드온이 듣는 말이 하나가 있어요. 어떤 말을 들었냐면 그곳에 있던 한 군사가 이렇게 말해요. 그의 친구에게 말하는데, 야, 내가 꿈을 꿨는데 그 꿈의 내용이 이래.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왔는데 그 보리떡 한 덩어리가 이 장막에 있는 우리 진영을 다 쳐서 무너뜨리는 것을 내가 봤어. 근데 그 보리떡 한 덩어리가 뭐냐? 그 나중에 보니까 그게 기드온의 칼이었어.
이 이야기를 누가 들어요? 기드온이 들었던 거예요. 그리고 용기를 얻어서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특별히 리더나 세움받은 자들이요, 부정적이고 안 된다 생각하고 두려운 마음에 떨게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세요. 기드온을 세우셨는데 기드온이 이 타작을 하는데 이 뭐죠, 포도주 틀을 짜는 거기 숨어서 이렇게 타작을 할 때, 밀타작을 할 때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했던 말이 뭐예요? 큰 용사라고 불러줬어요. 그런 두려운데 하나님께서 그를 계속 용사로 세워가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늘 어떤 이 숫자를 보거나 수치를 보거나 두려워하거나 안 된다 말하거나 부정적으로 말하거나 뭔가 원망이 될 만한 상황이 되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용기를 주세요. 한마디 말로 용기를 주시기도 하고요. 한마디 말씀으로 용기를 주시기도 하고요. 펼쳐졌던 성경의 말씀으로 용기를 주시기도 해요. 그래서 돌아와서 힘을 얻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두 가지 교훈을 주신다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해냈어라고 하는 우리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가 어떻게 싸울 것인가를 보여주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몇 사람을 세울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준비하는 일들에 여러분 한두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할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도구가 되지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는 고백이 되게끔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그런 싸움에 늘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것에 대한 힌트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담력을 얻고 싸우게 되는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 일을 경험한 기드온이 이제 내일 본문인데 십오 절에 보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이제는 용기 있게 삼백 명과 함께 이 싸우러 나가게 되는 이야기가 내일 펼쳐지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떤 일을 할 때 숫자가 많으면 좋겠죠. 그런데 두려워하는 사람들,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이 아니라 주께서 부르셔서 그 일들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시고 그 일들을 우리는 감당해 나가게 될 것인데요. 그럼 교회 공동체 일이나 또 여러분에게 주어진 세상에서 일이나 이 모든 일의 원리는 동일합니다. 숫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싸움을 우리가 하고 있는가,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고 우리의 마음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대한 용기를 가지고 나가고 있는가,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과 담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